싸바이디 쫄보부부의 마징가 주먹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저희 채널의 영피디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짜잔! 싸바이디 쫄보부부의 아내를 담당하고 있는 영피디입니다. <laughs> 영, 이거 좀 이상하나?
아, 저희가 음, 채널을 운영한 지는 한 일 년 넘게, 일 년 정도 넘었고요. 그래서 주로 라오스 생활이나 여행 위주로 컨텐츠를 올리고 있는데, 이제 구독자분들도 이제 팔백 분이 넘으셨고, 좀 더 나은 이제 컨텐츠로 이제 구독자님들을 만나 뵙고자 영피디님을 적극적으로 저희 채널에 영입, 영입을 하게 되었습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영상에서 그동안 얼굴을 늘 비추고 있었는데 처음으로 제대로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주로 영상 촬영에 힘을 많이 보탰었는데요. 앞으로는 좀 더 소소한 라오스의 일상이나 저희가 살아가는 이야기들을 많이 올려보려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이상 영피디님의 소개를 마쳤고요. 어, 저희 라오스 쫄보부부 채널에 여러분들의 구독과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. 예이.
컵짜이.
갑자이.